황당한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황교안이 기무사와 함께 내란을 획책했다는 증거가 나온 가운데 쿠데타 세부 계획이 추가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일단 내란을 어떻게 시작하려 했느냐면 군이 먼저 나서면 부담스러우니까 정부가 요청하면 군이 개입하기로 했습니다.
여론 통제를 위해서 문체부와 방통위는 보수 언론들을 동원해 시위의 폭력성을 부각하는 보도를 내고, 계엄사령부는 보도 검열단을 만들어 언론을 장악하며 포털 사이트와 SNS를 차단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내란범들은 광화문, 여의도, 대학로 등 촛불 시민들이 모일 만한 곳을 점령하고 시민들을 진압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또 기무사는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는 걸 막기 위해 국회의원들을 체포해 의결 정족수를 채우지 못하게 하겠다는 계획까지 꼼꼼하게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기무사는 공무원이 계엄사 통제에 불응할 때 제재를 하며 계엄 군사법원을 설치해 사법권을 장악하고 군사법원에서 재판을 하기로 했습니다.
정말 기무사의 내란 계획이 아주 상세하고 치밀합니다.
정말 심각한데요. 내란 계획에는 진보는 종북이며 계엄의 필요성은 대북 상황과 시국 안정화 논의로 위장한다고 써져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5.18과 똑같을 수 있습니까?
2017년에 군대로 시민을 때려잡고 군사법원이 재판을 한다는 발상을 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정권이 바뀌자 기무사는 대선 다음날 문서를 비밀 문서로 만들어 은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게 들키지 않도록 내란 계획을 숨긴 겁니다.
당시 황교안은 NSC에서 계엄의 필요성에 공감했고 문서에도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 즉 황교안이 계엄을 선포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황교안이 바로 내란 수괴입니다.
이에 대해 황교안은 계엄령의 개자도 못 들었다며 폭로한 사람을 고소고발했는데요. 정말 대박인 건 자유한국당이 폭로자를 군사기밀보호법 위반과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등의 혐의로 고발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그럼 자유한국당이 하고 싶은 말은 기무사가 비밀문서로 돌려놨는데 이 문건을 어떻게 입수했냐는 겁니까? 황교안의 범죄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건 경우에 따라 사형까지 내릴 수 있는 엄중한 사건입니다. 당시 기무사령관인 조현천이 2017년 해외로 출국해 지금껏 도피 중인 이유도 이 사건의 심각성을 알기 때문일 것입니다.
너무나도 심각한 사건이라 적폐들은 어떻게든 무마시키려 할 것입니다.
이에 말려 처벌을 못하면 반란을 시도해도 어쩌지 못하는 나약한 정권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황교안을 시급히 구속하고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여기에 힘을 보태기 위해 황교안 내란죄 즉각 수사 요청 청원과 반자유한국당 촛불에 함께합시다.
오늘 황당한 뉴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시간 사람아, 황당한 사람아, 제발 이제 그만 사라져 주쇼 주쇼 주쇼. 흔적도 없이.